숨 쉴 때마다 새로운 내가 된다면, 숨 쉴 때마다 새로운 내가 된다면 이를 바탕으로 가로 세로 같은 시를 구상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노벨상감이다 라고 말하면 나를 비웃겠지. 그래서 문학은 몇 자는가? 그냥 노벨 가로 세로 시 수상감이라는 거다. 세월이 흘러도 결코 있을 수 없는 상이 가로 세로 시 상이다. 글자는 가로와 세로로 표기하는데 가로와 세로를 다 충족하는 그 엄청난 상은 없다. 인간은 별의별 스포츠를 다 만들어서 그 종목에서 일 인자가 되면 대스타가 되는데 참으로 애석하게도 어느 분야에서는 오직 가로글만을 인정한다. 인류의 최고의 발명품이 언어잖아? 그 언어를 다른 차원으로 쓰는 것을 생각 안 해봤어? 새로운 것을 열망하는 인간이거늘 한시도 빠짐없이 사용하는 언어의 새로운 이면에는 왜 관심이 없냐고? 달리기, 높이뛰기, 멀리뛰기, 던지기, 레슬링, 유도, 태권도, 축구, 농구, 야구, 배구 등등 인간의 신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봐. 그 모든 종목을 합하여도 인간이 사용하는 언어만큼의 비중은 아니지. 언어는 소설, 수필, 시, 희곡 등등으로 나눠지지만 스포츠만큼의 확실한 다른 영역으로 보기는 힘들잖아. 축적된 경험과 지식이 뇌의 작용으로 다방면으로 글을 쏟아내는 거야. 그게 수필이고 소설이며 시 등등이지. 그것들을 여러 장르로 구분했을 뿐이야. 그러나 가로세로 같은 시는 전혀 다른 사고력으로 글을 써야 하는 뇌의 작용이 필요하잖아. 확연히 구분이 되는 장르지. 그러나 영어권 문자는 걸음마 수준의 가로 세로 같은 글이 가능하니 도전 자체가 무의미한 거야. 특별한 언어만이 가능한 가로세로 시의 세계이긴 하지만 그 분야에서 사천 년의 언어 역사상 일 인자라면 노벨상 받지 못할 이유가 있나? 그런 노벨상이 없을 뿐이야. 한마디로 노벨 문학상 받은 한강 작가의 십분의 일 정도는 조명을 받아도 이상하지 않잖아. 세계 언어협회에 나의 가로세로 같은 시를 보고하여 한글의 특별함을 알려야지. 그걸 무의미하게 생각하는 한글협회야. 내가 이런 소리를 하면 미친놈 취급받는 걸 어이 모르겠는가? 그런데 내 말이 들리지가 않잖아. 인간은 늘 새로운 것을 갈망하지만 그단 가로세로 같은 시는 새롭지도 않고 아무런 가치도 없는 거라 치부한다고? 동계올림픽 종목의 컬링을 보고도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언어는 가로와 세로로 표기하는데 난 그 둘을 충족하는 지구 역사상 일 인자여. 아직도 모르겠어? 숨 쉴 때마다 그새 실손 마법 세계로 때마다 퍼진 기운 마법 퍼진 힘 내내 다 세진 힘 만리가 그 객이 내리용된 새로운 내가 된다. 실손은 아주 생소한 순수한 우리말로 흔하게 그렇게 되기가 쉽게를 뜻하니 적합한 단어는 아닌 듯 싶지만 다른 대안이 없어서 썼다. 빙 돌린 운이 예사롭지 않게 어려워 보였지만 연결 가능한 운이기에 도전했다. 나 한 사람의 무모한 도전심이 신비에 쌓인 가로세로 시의 베일을 벗겨냈다고 할까?